안녕하세요, 제이케이입니다. 요리를 잘하기 위한 다섯 가지 힘. 요리를 잘하기 위해서 다섯 가지의 힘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이해력입니다. 두 번째, 창의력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 판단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집중력이 있어야 되고, 다섯 번째, 지구력이 필요합니다. 네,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은 이해력인데요. 저번 영상에 대한 주제가 이해였죠. 그 이해도에 따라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기술의 습득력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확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이해력에 대한 부분을 어, 중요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창의력인데요. 요리할 때 왜 창의력이 중요한가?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칼을 갈거나 어떤 기술을 연마하는데 삼 년이면은 웬만한 사람은 다 비슷비슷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칼을 아예 못 가시더라도 지금 칼을 잘 갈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과 별 차이 없을 정도로 칼질과 칼날을 연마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창의력이 조리사에게선 정말 중요합니다. 내 레시피를 개발해내야 되고, 내 조리법을 개발해내야 되고, 다른 사람들과 다른 방식으로 접근도 할 줄 알아야 되고, 플레이팅까지도 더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어, 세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창의력이 필요합니다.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가거나 남들이 해보지 않은 것을 하거나 이런 도전 정신 또한 있어야 되는데요. 그리고 세 번째, 판단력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판단력이 중요한 이유는 요리를 함에 있어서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을 굉장히 줄여줍니다. 만약에 제가 고기를 굽고 있는데 이 타이밍에서 꺼내야 될 것 같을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지금 색깔을 보니까 갈색인데 조금만 더 있으면은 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장 꺼내야 되겠죠. 아니면은 딥 프라이를 해서 재료가 완전히 잠기게 한 상태에서 튀김을 튀기다가 겉에 살짝 기름 표면에 살짝 떠오른 재료의 색깔이 베이지에서 브라운으로 넘어갔는데 어? 지금 꺼내야 될 것 같다 싶을 때가 있어요. 판단을 빨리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 초, 십 초, 십오 초, 이십 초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텍스처가 계속 바뀌기 때문이죠. 열을 계속 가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판단이 빨라야 내가 얻고자 하는 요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판단력이 굉장히 좋아야 되고요. 네 번째, 집중력이 중요합니다. 요리를 하다 보면은 다칠 수 있는 환경이 굉장히 많습니다. 베이킹을 할 때 오븐에 이렇게 문을 열고 손을 넣어서 꺼내는데 그 연 문 밑에다가 이렇게 화상을 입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칼질을 하다가 또 조금만 신경을 다른 데로 쏟으면은 이제 내 손을 베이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집중력에 대한 그런 부분을 많이 요구합니다. 다섯 번째, 어, 지구력입니다. 여러분이 요리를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계속 서서 뭔가를 자르고 액션을 취하기 때문에 지구력이 없다면은 요리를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실 수도 있어요. 물론 직업적으로는 더 그렇겠죠. 조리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겁니다. 지구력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체력도 길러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왜냐면 체력이 떨어지면 집중력이 떨어질 것이고, 집중력이 떨어지면 그만큼 내가 다칠 확률이 늘어나고, 다치고 나면 또 요리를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 꼭 어, 염두를 해두시고 이것에 대한 준비를 해나가신다면은 요리 잘하는 법 뿐만이 아닌 그 이상의 여러분들이 푸드 크리에이터를 하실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또 직업으로 조리사를 하실 수도 있는 계기가 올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론적인 부분으로 말로만 하는 강의를 드렸기 때문에 굉장히 지루하셨을 수도 있고, 뭔가 조금 이렇게 느낌이 잘 안 오시는 그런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도구를 가지고 이제 칼을 잡는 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써는 법이라든지 도구 사용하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조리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사항부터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팬을 돌리는 법이라든지 젓가락을 사용해서 같이 돌리는 법이라든지 아주 간단한 부분, 아주 사소한 부분부터 제가 차근차근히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저와 함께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요리를 개발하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지식이 쌓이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요리를 잘하게 되면은 똑같이 제가 받았던 질문처럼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질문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내가 알고 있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알려주시고 네, 보람도 느끼시고, 요리가 어려운 건 아닌데 확실히 뭔가를 알아야 될 건 있습니다. 요리가 누구나 할 수는 있지만은 누구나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는 없어요. 그 룰만 지키면 되는데 그 룰을 아무도 안 알려준다는 거죠. 자, 요리 학원에 가면은 뭘 알려주나요? 몇 센치로 잘라라, 이렇게 끓여라, 이렇게 될 때까지 해라, 그리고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알려주는데 딱 포인트만 찝어서 알려주는 곳이 없었다라는 거죠. 제가 요리학원 꽤 오래 다녔습니다. 요리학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 자격증 위주, 두 번째, 요리대회 위주. 물론 그 외의 것들도 있긴 있습니다. 뭐 창업하시는 분들을 위한 창업반, 그 다음에 취미반 많이 나뉘게 되는데, 학원에서 배우는데 요리 자격증 코스가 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 창업반이 백만 원 넘어가고 요리 대회 전문반도 돈이 많이 들어가죠. 그거는 뭐 하는 만큼 얼마나 더 연습하냐에 따라서 또 돈도 확실히 차이가 나고, 몇백만 원 이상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돈을 최대한 적게 들이고 요리에 대한 팩트를 배울 수 있다면 저는 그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제작할 계획을 세우게 됐고 지금은 실행에 옮기는 중이죠. 물론 영상을 제작하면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것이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네, 꾸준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거의 다 댓글로 남겨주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메일이 이제 유튜브에서만 오는 게 아니라 각종 많은 곳에서 이제 메일이 오기 때문에 실시간 알림을 받지 않게 해놔서 메일로 확인하는 것은 좀 늦을 수가 있고, 유튜브 댓글은 제가 실시간으로 알림이 오도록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데에는 아마 유튜브 댓글이 더 빨리 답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